안양시가 모든 시민에게 일 인당 오만 원의 재난기본소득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오늘 긴급 브리핑을 열어 재난기본소득이 고물가, 고금리에 이어 공공요금 인상까지 어려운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행정 절차를 조속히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안양시민 오십오만 오백칠십일 명인데요. 시는 삼월 육일부터 오월까지 내국인을 대상으로 온라인 신청을 받고 사월 삼일부터는 내국인 결혼 이민자, 영주권자를 대상으로 오프라인 신청도 받을 예정입니다. 앞서 안양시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는 소상공인을 위해 전 시민에게 일 인당 지역화폐로 오만 원씩 지원한 바 있습니다. 또 최근 난방비 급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관내 기초생활보장수급자 만 삼백여 가구에 이달 초부터 가구당 긴급 난방비 십만 원씩을 지급하고 있습니다.